안 가!
빨리 내려. 내려.
안 가!
아, 내려봐, 지랄. 여기는 네 맘대로 먹어도 된다.
여기 어딘데?
한식 뷔페. 한식 뷔페도 뷔페 아이가. 아, 참, 내 이거 휴대폰 줘봐. 내 왜 오라 했냐면은, 아니, 휴대폰 어디 갔노?
아우, 지 거는 맨날 못 찾아.
왜? 아, 여기 있다. 아침에 밥해 먹고 하니 선우용녀 아줌마 보니까네 호텔 뷔페 먹으러 가더라.
어. 응. 그 아줌마도 저거 해, 유튜브 해?
유튜브 하더라. 우리도 그만 우아하게 뷔페 먹으러 한번 가보자. 맨날 첫날 집에서 밥을 해 먹니.
맞아. 나 싫어, 진짜.
그래갖고 우리 동네에 있는 파라다이스나 넥스트나 뭐 많잖아.
어.
찾아봐봐.
아이씨, 꼭 안경을 벗어야 돼.
근데도 요번에 여행 갔다 오니까네 재밌었잖아. 그 일본 가니까네 좀 그렇잖아.
아, 그래, 일본 좋더라.
그래갖고 야, 내가 또 가 반지를 또 샀지롱.
어, 이쁜 거 샀네.
동생 주려고 샀구만.
한 개 동생 주려고.
어머, 어머, 언니.
<laughs> 똑같은 거. 아니, 왜냐면은 이거는 손가락이 굵거나 작거나 상관이 없고 그냥 하는데
언니, 고마워.
오, 이쁘다.
역시 언니다.
내가 안경 끼고 한번 볼게.
딱 엄마 좋아하는 스타일.
어, 왜 내 안경이래.
왜? 아, 왜 이러나 엄마 내 거.
아, 나 진짜.
여행 가갖고 둘 다 아침에 밥도 안 하고 좋았겠네.
아, 너무 좋아지. 야. 근데 갔다 와서 완전 공주가 무술이 돼갖고 막 미치는 것이 했다.
옛날에는 어떻게 진짜 신랑 아침마다 나갈 때 밥 차려주고 애 밥 차려준지 모르겠어.
야, 젊었으니까. 그 아줌마도 가더라.
그렇지, 그렇지?
자기 젊었을 때는 열심히 밥에가 애들 먹이고 신랑 챙겨주고 했어. 우리도 다 그랬어.
그래, 맞아.
그래서 이제 그 열심히 했으니까
보상으로.
아침 되면 무조건 뷔페나 이제 아니면 우리 왜 브런치 먹으러 가자고.
그래. 브런치도 괜찮고, 뷔페도 괜찮고.
아침에 뷔페도 괜찮고 브런치 괜찮고.
야, 좋겠다.
넥스트 호텔 가든지 하여튼 나가보자.
어, 정말? 니야, 날 지금 영종도 구석구석 구경시켜주고 가려고 그러는 거야?
응? 그래.
이건 또 왜 왔어?
지금 여길로 가면은
뭐야, 여기. 싸늘한 느낌이 자꾸 드는데.
아니라니까 이게 씨. 맞나? 호텔 뷔페 간다 했지?
오늘 만약 호텔 뷔페 안 될 거면 언니 머리 나만 알 줄 아는 줄 알아라.
다 집띠끼다.
저 뽑아볼 기다, 언니 머리.
내려.
도착.
넥스트 호텔 뷔페 너무 비싸더라. 그래서 여기 맛있는 뷔페 먹으러 왔어. 내 따라와봐. 빨리 내려.
안 가!
내려.
안 가!
아, 내려봐, 지랄. 와봐. 여기는 네 맘대로 먹어도 된다.
여기 어딘데?
한식 뷔페. 한식 뷔페도 뷔페 아이가. 따라와.
진짜 웃긴다.
호텔 뷔페 간다고 데리고 왔거든요. <laughs> 썩이거든.
아, 호텔 뷔페 못지않게 만족도는 높으신.
그러니까 내 말이.
좋다, 여기. 나 여기 처음 와봐봐.
정말? 이거 좋아. 자, 계산하세요. 호텔 뷔페 갔으면 몇십만 원 썼는데 세 사람.
좋다, 엄마.
<laughs> 그래도 이제 우리는 우아하게 뭐 밥도 안 하고 가서 먹자 이랬거든.
저희 우아하게 드셔도 돼요.
그래, 저 안에도 잘. <laughs>
그림도 있어요.
이리 좋은 데를 놔두고 내가.
봄이다, 봄.
괜찮지? 막상 와보니까 그림이 너무 예쁘네. 야, 봐라, 괜찮지? 먹을 거 너무 많잖아. 난 너무 좋다.
우와, 되게 정갈하다.
야, 이것도 있다. 와,
과일도 있고.
아, 비빔밥 있다.
내 카지 비빔밥도 있지. 야, 과일도 있고, 떡도 있고. 니 이런 데가 어디 있노? 얼마나 좋노? 자, 이제 네 맘대로 먹어봐. 골라봐.
언니 백미 먹을 거야? 나 흑미 먹어볼게.
뭐 밥 어디 여는, 이래 여는 거라. 소치. 아니다.
아, 이거 못 살다.
많이 오신다.
많이 온다니까. 이거 좀 먹고 비빔밥 좀 해 먹어보자. 야, 봐라. 뭐 캐사도 봐라. 담는 거 봐라. 신났잖아. 감자볶음 아니야? 나도 이거 좀 먹어보자. 골고루는 다 먹어보자. 자, 이것도 묵도 요거래 야채랑, 그지?
나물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 내 말이. 어머, 방풍나물도 있고. 아침에 신랑들 데려오자. 밥 안 하고. 어, 맛있겠다. 또 봐라. 저래 많이 담잖아. <laughs> 안 먹을 거고 치고더니만. 아이고, 이렇게 많이 담았네?
<laughs> 그때 라면 들고 뛰어가는 거랑 똑같이 들어.
야, 솔직히 얘기해봐라. 우리가 먹는 거 아이가 완전.
근데 이거 괜찮다.
어, 그러니까.
이거 너무 괜찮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야, 맛있다. 어우, 맛있다. 어머, 나는 아발 데려와야 될다, 진짜.
나도 너 아빠 데리고 와야 겠다. 밥 하실 때.
<laughs> 되게 잘 먹네.
그럼. 샐러드도 있고, 뭐. 내가 집에서 나물 이렇게 맛있게 잘 못해.
방풍나물? 호텔 뷔페면 뷔페냐? 한식 뷔페도 뷔페지.
알았지? 아까는 성질 내고 지랄하고 봤나? 아까 성질 내는 거. 호텔 안 간다고 지랄.
언니야, 미안해.
아, 나도 지금 호텔 가고 싶었어.
나는
가성비 있는 게 우리가 좋잖아. 나중에 경우에 따라 호텔 갈 때는 가고.
아니야, 갈 때는 가는데 우리가 진짜 많은 양을 먹는데 여기도 진짜 골고루네.
그러니까 이게 좋잖아, 나는.
나물 종류가 많으니까. 호텔에 가면 솔직히 이거랑 빵이나 뭐 그장?
무슨 샐러드 몇 개 더 있나?
빵보다는 우리가 밥이 낫고. 언니야, 추천 고마워.
야, 내일이나 모레 신랑 데리고 오자. 아침에 그럼 밥하지 말고 여기 와서 밥 먹고 가자. 그러 먹고는 아침에 경에 우리 시사이드 파크 산보하고 가고. 딱 좋지 뭐. 응.
또 다른 거 보면 이 집이 참 쾌적하다.
응, 참 좋아. 내가 왔을 때부터 뭐 참 깨끗하고.
언니야, 우리가 슈퍼 가고 이거 보고 저거 보고 막 장 보면은 돈이 저거잖아.
못해. 내 뭐. 내 어제 저녁, 아래 저녁이었나?
근데
여행 갔다 오자마자 바로 마트 갔는데 산 거 없는데 돈이 8만 원만 나왔더라.
쌈도 많대.
그러니까 쌈 좋아하는 사람은 쌈을 실컷 먹으면 되고.
난 집에서 쌈을 또 혼자 쌈 싸 먹기는 좀.
난 내 말이 그 말이야.
아까 보니까 일주일 메뉴가 다 나오는 것 같은데.
이 집에 산집에 가야 되겠다.
언니, 응.
산집에 가갖고 우리 좋아하는 메뉴 있으면 오면 되잖아.
가격도 착한데 맛도 있네.
아니 그러니까 고추장도 있고.
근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.
이래가. 아까 밥 내가 한 숟갈 떴거든. 요것도 지금 요래 갖고 한 맛볼라고.
언니야, 갈비도 양념이 맛있네.
아 정말? 또 가봐야 된다.
신도시에는 이거 없나 이런 거?
신도시 있는지 없는지 몰라. 아는 데가 여기밖에 몰라.
없어, 언니야.
맛있어. 여행 갔다 와가 좀 그렇잖아. 딱이다. 이 밥 먹으니까네. 밥 먹었다.
한식이 최고지.
응, 밥 먹었다. 왜? 아, 니 진짜 우아하게 호텔 없이 같이 먹네.
그러면 이걸 먼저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밥 먹고. <laughs>
밥 먹기 전에 숲, 야채랑 이거 먹고 밥 먹고.
오늘은 호텔 안 갔어도 괜찮아.
양식도 먹어서?
응.
밥 먹고 디저트로.
벌써 디저트 먹어?
아니, 디저트랑 몇 개 가져갈 거야. 이게 감자떡이야. 너도 먹어봐. 니 뭔데 그거는?
식혜.
그런 것도 있더나. 나는 못 봤는데 또.
저 있잖아.
누룽지가 먹고 나니 속이 편안해졌네.
식혜도 만들어낸 식혜 같아. 응. 응.
맛있지? 집에서 만드는 거다, 그죠? 나 이거 궁금해. 맛있다. 어머머. 어머, 진짜 맛있다.
맛있어요. 언니야, 선택 잘했다.
아이고, 배불러래. 그지?
괜찮다.
그러니까.
나는 처음에는 호텔이 아니라서 좀 실망했는데 그 실망이 오히려 더 나았을지도 모르네.
처음에 마음 먹을 때는 그거 가고 싶었어, 솔직히, 그죠? 나 그 아줌마 따라 하려고.
응.
그래도 막상 여기 와서 보니까네.
언니야, 현실은 이거다.
그렇게 이게 참 괜찮네. 그래, 하여튼 잘 먹었어. 잘 먹었지?
고마워.
그렇게 내만 따라다니면 맛있는 거 먹어.
어, 알았어.
아, 뷔페는 뷔페인데 한식 뷔페야.
어, 알았어.
괜찮지?
응.
자, 가자, 이제. 잘 먹었고. 내가 그 대신 디저트 사줄게. 가자.
또?
응. 야, 밥을.
좋은 데 소개시켜줬는데.
그러니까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디저트도 먹으러 가봐야지.
이거 실내에서 선글라스 낀 사람 없다.
뭐 어때? 내 마음대로 끼면 되지. 가자.
보이나?
아, 잘 보인다.
내가 창피스럽다. 같이 갈라카.
내 뒤 따라와. 막 얼굴 수그리고 와.
와, view 좋네 여기도.
너도 뭐 이렇게 보면 되네.
오미자? 아니, 약하다.
어머! 어우, 어떡하면 좋아.
여기서 또 뷔페가 있네.
또 이것도 뷔페네.
쌍화차 부드러운 맛이에요.
꽃도 주고. 아유, 감사합니다.
이쁘다. 찻집도 뷔페네. 이것도 여놨다. 이거 먹어야 된다, 이거.
인삼 먹어.
몸에 좋겠지?
이거 임산 뿌레기.
먹어야 되지, 야. 먹어.
다 먹는 거야?
이거니 이거 다 먹은 거야. 맛있다. 쌉싸름하면서도 맛있다.
윤이 있어요.
<laughs> 힘이 쏟아나요.
오, 오, 힘이 솟아요. 미음이네.
미음이라고?
미음이지.
미음은 아니지.
아닌데 뭐래, 몰래.
뭐 섞였잖아.
사장님, 이거는 뭐예요? 마죽이에요?
쌍화차가 씁쓸하기 때문에 마죽 뭉쳐 드시고요.
맞아.
차 안에 있는 거는 3일에서 드셨어요?
먹었어요.
네, 그래서 차랑 같이 <laughs> 곁들여서 드시면 되는데 세 번째 거는 은행 튀김, 네 번째 거는 홍삼 정과예요.
초장에 먹었어요.
아, 근데 본전보다 더 이쁘다, 이게.
너무나 건강한 맛.
아, 감사합니다.
응, 더 이쁘다, 진짜. 참 잘 좋네요.
뭐? 미음?
<laughs> 미음이라 했어.
어? 마죽하고 미음은 다른데.
왜 이렇게 건강해지는 맛이야?
아유, 우리 한약이다.
응?
어른들 좋아하겠다. 우리 멘치 다, 내 멘치 단 거죠.
어른들 아니야? 어른 아니야?
나는 맨날 천 이렇게 하면서 내가 아직도 70이 다 돼가는 줄 모르겠어.
언니는 아직도 50대, 60대 줄 착각하는가 봐.
야, 이거는 먹고는 집에 가서 한잠 자야 된다. 쌍화탕 먹었지. 뜨뜻한 데 가서 한 잔 팍 자야 건강해진다.
아유, 언니 덕분에 오늘은 진짜 뷔페 잘 먹고.
뷔페 잘 먹었다. 호텔에서 안 가서 좀 아쉽지만은 마무리도 요거 참 잘했고.
아니야. 마지막 우리 차도 한방차를 먹고
잘했어.
대접받는.
대접받는 느낌. 다음에는 내가 이제 저걸 해서 한번 언니 뷔페 가자.
뷔페 갈래? 또 내 멘치로 또 한식 뷔페 들어가는 건 니는 알겠지. <laughs> 니는 호텔로 가겠지. <laughs>
그거는 모르지, 상황에 따라서.
약속.
꼭꼭 약속해.
가자. 요.
요.